시를 잊은 그대에게. 내 어린 날 아스란 하늘에 뜬 연같이, 바람에 깜빡이는 연실같이 내 어린 날 아슴풀하다. 하늘은 파랗고 끝없고 편편한 연실은 조매롭고, 오 흰 연 그 새에 높이 아실아실 떠놀다. 내 어린 날. 바람 일어 끊어지던 날 엄마 아빠 부르다 울다. 희끗희끗한 실낱이 서러워 아침 저녁 나무 밑에 울다. 오 내 어린 날 하얀 옷 입고 외로이 자랐다. 하얀 넋 담고 조마조마 길가에 붉은 발자국 자옥마다 눈물이 고이어 있다. 김영랑 시인의 연일입니다. 연을 날리면 바람에 따라 연실의 강도가 달라지고 바람의 강도에 연을 잘 적응시키지 못하면 연실은 끊어지고 맙니다. 연실이 끊어짐은 시인이 이 시를 쓰던 1930년대 우리나라의 현실로서 민족이 나라를 세운 이후 계속 이어지는 반만년 역사의 끊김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조매로운 상황에서 광복의 희망은 암담하여 신랄 같고 희망의 싹이라 함은 자신의 정신을 올바로 다잡는 것이라는 시인의 인식을 보여주는 시입니다.